안녕하세요. 오늘은 화이트 데이지를 심을 겁니다. 어, 쇼핑몰에 갔더니 웰컴백이라고 여기는 막 그런 심는 거를 많이 주, 공짜로 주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여기 이런 흙으로 된 그 화분이랑 밑에 이렇게 구멍 뚫려 있고, 어, 이거 이름을 코코패드라고 해요. <laughs> 이게 물을 넣으면 갑자기 확 부풀어 오르면서 흙이 딱 됩니다. 엄청 신기해요. 자, 일단 이걸 넣고 물을 넣으라고 해요. 물! 부풀어 오른다! 부풀어 올라. 그리고 나서 어, 그다음 씨앗을 넣으라고 하는데, 보통 이 씨앗을 거의 통째로 넣을 수도 있게 이거를 일부러 음, 종이로 만드는 것 같긴 한데 일단 뜯어서 넣어볼게요. 이거는 뜯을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이거 뜯는 거 맞아? 씨앗이 엄청 많네. 어, 뜯었어요. 이제 슬슬 흙이 좀 올라와줘야 되는데. 자, 이제 씨앗을, 씨앗들아. 씨앗이 생각보다 많아요. <laughs> 다 뿌렸나? 이 흙이 엄청 신기한 게 이, 이 옆에 것도 흙 저거 한 덩이만 넣은 건데 엄청 흙이 막 부풀어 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이 흙도 기대가 됩니다. 그런 다음에 씨를 뿌리고 다시 물을 주래요. 그러면 싹이 난다고 하는데 화이트 데이지가 진짜 나는지 지금 날씨가 좋을 때 한번 심어보겠습니다. 이제야 여기는 봄 날씨 같거든요, 진짜. 자, 이렇게 씨를 넣고 또 물을 뿌-, 뿌리래. <laughs> 의미가 있는 거겠지? 씨가 막 밖으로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. 네, 이렇게 해놓고 나중에 돌아오면 또 조금 괜찮아져 있을 거예요. <laughs> 안녕.